투광톱 전자찌, 지금 해가 어두워지는 그런 시간대입니다. 최대한 확대해서 당겨봤는데 지금 저 색깔이 좀 애매하죠. 색깔이 아마도 지금 저거 주간 돋보기가 주황색일 거예요. 전자찌 불빛은 녹색, 돋보기는 주황색. 그래서 두 개가 혼합해져서 저 색깔로 보이게 될 건데, 투광톱 전자찌의 불빛 색깔하고 같은 색깔, 같은 색깔의 돋보기를 녹색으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깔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돋보기 색깔하고 불빛 색깔하고 혼합이 돼서 색깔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이걸 한번 빼 보겠습니다. 빼내면 완전 녹색이죠. 완전 녹색. 그런데 여기에 주황색을 끼우면은 주황색하고 녹색하고 색깔이 혼합이 돼서 이 색깔로 나오는 거. 여기에 돋보기를 같은 색깔로 녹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색깔이 다르죠. 제가 지금 낚시하면서 색깔이 좀 이상하다 해서 확인해 봤는데 이렇습니다. 이게 더 선명합니다. 이렇게 해서 물에 던져 보겠습니다. 아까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자, 아까하고 색깔이 완전히 다르죠. 당겨 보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돋보기의 윤곽은 보이지 않지만은 색깔은 확연하게 다릅니다. 확연하게. 이번에 그 옆에 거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불이 켜진 상태예요. 불이 켜진 상태인데 화면보다는 월등히 잘 보이는 건 맞아요. 화면에서는 좀 색깔이 이상하죠. 이걸 이대로 두고 이대로 두고 돋보기만, 돋보기 색깔만 바꿔보겠습니다.
실력이 좀 떨어져서 제자리에 못 들어갔는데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아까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완전히 다르죠. 무슨 얘기냐면은 주간에는 녹색이든 주황색이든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사용하시면 되겠지만은 야간에는 전자찌의 색깔이 녹색인 경우에는 녹색 돋보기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물론 전자찌 불빛 색깔이 적색인 경우라면은 돋보기도 적색으로 바꿔주시는 게 훨씬 선명하다는 얘기입니다. 투광톱 전자찌 사용하시면서 알고 계시면은 꽤 유용할 것 같습니다. 제가 낚시하면서 좀 색깔이 좀 이상하다 해서 이렇게 저렇게 바꿔봤는데 이런 현상이 보이네요. 확실하게 선명합니다. 화면에서도 선명합니다.